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해피홈 쇼핑에서 새롭게 마련한 상품 사이버 시대, 세계화 시대에 맞는 사랑 제조기 에로스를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달콤한 사랑, 짜릿한 사랑, 인생을 풍덩 던질 멋진 사랑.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사랑을 에로스에게 맡겨주세요.
나는 에로스 사랑의 신, 나는 에로스 여자수, 누구도 나를 피할 수 없네, 누구도 화살을 피할 수 없네. 잠깐! 아니, 싸운 지가 오래돼가지고. 아니, 뭐. 어머, 날개. 날개 떨어져. 내가 화살을 너무 날린다고 우리 보스가 뺏어갔어요. 한 방 먹은 거죠, 뭐. 내 화살을 맞고 첫눈에 잠자리 드는 걸 이해를 못하세요. 아니, 남녀가 자는데 뭐 그렇게 시간 오래 끌 거 있어요? 이술가 신소리 갑돌이 갑순 신설검이난 축종가이다 최민식과 조성민 조인성과 박경희 그리고 최근에 양동근 장나라까지 이쪽에서 박수 한번. 사랑의 열정과 환상, 화학적 에너지가 폭발하듯 넘쳐나는 사건들이었죠.
이 소리를 들어봐. 위하늘 올라가는 소리, 심장이 떨려 원해 바치고 Hey! Let's go. 내게 말을 거는 이 소리, 나의 멋진 친구 원하면 뭐든지 찾아준대. 외로운 것 같죠? 외로운 것 같죠? 뭐든 원하기만 해. 뭐든 해결해 줄게.
야, 피해봐. 오, 잘 피하는데? 야, 내가 오늘 시합에 나가서 말이야, 자식을 한 방에 <laughs> 처음에 맞았는데 그 다음에 가가지고 우리 바람 쐬러 같이 나갈까? 나가자. 너의 인생이 확 바뀌게 될 거야.
바뀌겠지. 날 혼란스럽게 하고 두렵게 하고.
아, 두려워할 거 없다니까 그래. 어? 네 자신을 좀 봐. 어? 너는 키도 크지, 얼굴도 이만하면 되지. 게다가 돈까지 많잖아.
새로 나온 시원한 경험 못한 새로운 맛. 맞고 가세요. 와서 보고 가세요. 새로 나온 시원한 끝내주는 맛. 왜들 그냥 지나가지? 내 나이 스물넷 짝 빠진 몸매 여자 대학 졸업반. 눈길조차 주지 않다니 너무너무 자존심 상해.
신경 쓸 것도 많아. 정말 말도 안 돼. 내 꼴을 좀 봐.
아, 이봐. 뭐 마실 거라도 좀 권해야지.
뭐 시원한 거라도.
시원한 거.
따뜻한 커피요.
따뜻한 거. 커피요? 커피로 오자.
구제해줄 거야. 그래, 그 남자와 결혼할 거야. I love you. 이제 당신을 나의 포로. 대답은 오직 yes. 난 원해 당신.
Maria Serenardo, ora te festa, per l'aria festa, parecchia la festa.
하지만 자리를 바꿔주시면 지금 막 결혼한 저희한테는 좋은 추억이 될 거고 선생님도 복된 여행이 되지 않을까요?
대가가 필요하신가요? 원하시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드리겠습니다. 얼마를 원하시죠?
마음에 안 들어요!
어머, 왜 이렇게 기대가 소란스러워? 손님, 무슨 일이시죠? 네, 손님, 잘 알겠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자리를 좀 옮겨주시면. 어머!
어, 잠시만요. 어, 그러시면 안 되고요. 자리 좀. 사진 한 장 부탁 쏘아. 빨간 버튼 쏘아. 엉, 엉뚱한데 만지지 마쏘. 엉, 두아, 셋. 고맙소아. 화장빨 죽였어.
Una tempesta, bell'aria fresca, pare sia una festa, che bella cosa una giornata de sole.
퇴근.
퇴근 후. 아니야, 보고 싶은 거 봐.
아니야, 보고 싶은 거 봐.
정말. 전국의 알까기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네? 오늘 라이벌이지요. 뮤지컬 이종혁의 대가 정대만 팔 단과 동반자 수의 대가 태진아 칠 단의 대국이 있겠습니다.
아하! 아! 인연, 천년 만년 중전마마 곁에서 보필할 것이오니.
내가 가슴 아픈 건 더 이상 네 돈으로 쇼핑을 못해서가 아냐.
모든 게 끝이야. 이제 나는 털이 계약이 끝났어.
계약이 끝났어도 아냐.
난 다시 혼자야.
네가 돈이 없어서도 아냐.
다른 남자 찾아봐.
내 가슴이 아픈 건
쫄딱 망했거든.
나도 망하기 직전이다. 아, 아이, 그만 이해가 안 가네, 예. 예? 그 망했다고 와 마누라랑 헤어지고 극합니까?
계약을 했거든요.
<laughs> 계약을 했, 계... 아, 하, 하기사마 막 계란도 막 계약이 일종이긴 하지, 예, 예. 아, 그래도 이 어려울 때는 그 마누라가 큰 힘이 돼준다 하던데, 예.
와이프요?
예. 저도 계약제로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월급이 삼 개월째 밀렸지 뭡니까? 하지만 뭐 계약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인간 관계가 우선이죠.
인간관계?
네.
정체가 뭐예요?
네.
무슨 천사예요?
아, 아, 네. 정문에서 천사를 부르시면 제가 나아가죠. 쇼핑을 하고 오셨나 봐요.
네, 마지막 쇼핑이죠.
어우, 이거 아주 명품이네요.
네, 명품이죠. 떠나는 남자의 마지막 선물이에요. 우리 곧 이혼할 거거든요.
아, 아주 멋지신 분이십니다. 네. 헤어지는 마당에 선물 다 하시고요. 그런데 왜 헤어지세요?
쇼핑을 하고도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은 건 처음이에요.
아, 그건 말이죠. 아이고, 막 그래도 이해가 안 가네, 예. 그 마누라를 하는 게 평소에는 불평불만이 많다가도 이 어려울 때일수록 큰 힘이 돼준다 하던데, 예.
동동 결혼한 여자라면
아이고, 그 젊은 양반이 뭐가 그리 두려워, 예? 아, 그러지 마시고요.
떠나요?
네?
약속이 있어서. 넌 웬일이야?
어, 나도 약속이 있어서.
어, 골프! <laughs> 골프를 그렇게 좋아해. 한 일 년에 열 번 정도는 이 볼 밖으로 나가지. <laughs> 이 잔디의 질이 틀리거든. <laughs> 틀리고, 틀리고. <laughs> 하지만 말이야, 난 이 남녀의 정열이 부딪히는 그 순간을 러브하지. <laughs> 어떤 음양의 조화랄까. <laughs> 아.
병원 일이 힘들지 않아요?
어, 어, 힘들지 않아. 난 힘든 일은 절대로 안 해요. 구질구질하게 살 거 뭐 있어? 응? 세상을 enjoy 하자고.
내가 사랑한 건 너뿐이야. 거기서 다시 돌아와. 내가 정말 못한 건
가서 하고 싶은 말을 해. 그녀가 저기 있잖아!
확인이 필요하다면 주저 말고 말을 해줘. 무슨 생각하는지 궁금하다면 주저 말고 서로에게 물어봐줘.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있어줘. 우리 서로 만지고 서로를 느끼고 날 지켜봐줘. 너를 지켜볼게.
무슨 생각하는지 궁금하다면
주저 말고 서로에게 물어봐줘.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있어줘.
너를 지켜볼게.